안녕하세요. 인천공항에 와 있고요. 오늘 태국 가요. 태국 방콕에 도착했고요. 와, 지금 새벽 4시라 엄청 졸려요. 돈을 하나도 안 가져와서 돈 먼저 뽑아야 돼요. 뭐지 이거? 현금밖에 안 된 데서 못 샀어요. 돈 뽑아야겠다 빨리.
รับเงินแล้ว อย่าลืมบัตรนะคะ
이제 그랩 타고 호텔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는 거야? 밑에 택시들이 서 있는데 저기서 타는 건가? 뭐지? 여기서 기다리는 건가? 그랩 기사님이랑 소통 중. 새벽이라 그런가 하나도 안 더워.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 드디어 샀다. ขอบคุณครับ. Check in, please. Check in. Yeah.
Booking come?
Yeah. 아, 드디어 왔다. 오, 방 좋은데? 오, 베란다도 이렇게. 와, 여기가 하루에 3만원 정도 되는 호텔인데 나름 괜찮네. 뭐 나쁘지 않네. 일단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히 주무세요. 이렇게 문이 여기 방음이 전혀 안 돼서 지금 그냥 밖에서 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 자야겠다. 현재 시각 8시고요. 아침 좀 먹고 동네 구경 좀 해야겠어요. 아, 근데 하나도 안 덥다 진짜. 그냥 시원해요. 아, 지금 출근 시간이라 차 많은가 보다. 골목으로 가야겠다. 9일 동안 태국 여행을 할 거고요. 크게 계획은 없어요. 그냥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좀 여행을 즐길 생각입니다. 여기 어디야? 뭐 헬스장 전단지 같은데? 약간 느낌이 동대문 시장 같아요. 원단 가게가 엄청 많고 그러네. 아, 뭐 맛있는 거 없나? 아, 여기 진짜 그냥 찐 시장이다. 와, 신기하네.
이것저것 먹을 건 많은데 지금 딱 땡기는 게 없어요. 시장도 엄청 크고 뭔가 느낌이 정통시장이네. 백반집인가 보다. 근데 진짜 냄새 개쩐다. 그 옛날에 태국 왔을 때 엄청 맛있게 먹은 그 주스가 있는데 뭔가 이거였던 것 같은데. 사와디캅. 아, 사와디캅이 아니라 쿠쿤캅이다. 진짜 엄청 단 오렌지 주스. 소고기 국수 먹으러 왔어요.
Large. Large. You want noodle?
Oh, yeah.
Put inside.
Yeah. 제가 한 5년 전쯤에 태국 여행 왔을 때 엄청 맛있게 먹었거든요. 갑자기 또 생각이 나서 오토바이 타고 왔어요. 엄청 진하고 달달한 소고기 육수 맛. 이렇게 다 끓이고 있어요. 맛있긴 맛있었는데 고수를 안 빼서 고수 맛이 계속 남아있네. 그냥 걷고 있는데 여기 또 시장이 나왔어요. 아, 이제 슬슬 덥다. 지금 아속역이라는 곳에 왔는데 왁싱 샵들이 좀 많이 보여서 왁싱이나 한번 받아야겠어. 사와디캅, I have no reservation, but I take have waxing? 그러니까 지금 11시인데 1시부터 된다고 하네. 딴 데 한번 가봐야겠다. 파인애플 what?
25.
25? 아, 아, 뭐야. 아, 30분 걸어왔는데 문 닫았네. 아, 또 다른 데 없나? 그래도 아직 11시 27분이라. 아, 좋다. 사와디캅. I have no reservation, but now waxing, right?
Yeah.
Oh.
Today.
Hi.
Now. <laughs> Oh, okay.
Yeah. Oh, okay, okay. 오, 드디어 들어왔.
오케이.
And full leg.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튜브, 유튜브.
อ๋อ ช่อง Channel you.
<laughs> 예, 아, 채널 name?
Yeah.
아, 규텐탁. 아, here, here.
นี่เหรอคะ โอ เค thank you.
<laughs> Thank you, <laughs> 누나가 섬세하게 엄청 잘해주시네.
ขอบคุณค่ะ See you ค่ะ
오, 새로 태어난 기분이에요. 와, 좋다. 2200바트 냈으니까 9만원 정도 하네. 한국에서 Brazilian만 하는 게 거의 8, 9만원 하니까 확실히 저렴한 것 같아요. 다리랑 Brazilian 해서 9만원 정도니까. 와, 여긴 쪼리 자판기가 있네? 199바트? 오. 오래된 호텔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수영장도 넓고 좋다. 이제 일단 버스 투어하는 쪽으로 와봤어요. 아직 한 30분 정도 남았는데 안 더워서 좋다 진짜.
Sir, coffee nut crunch latte.
아, 네, one cup.
Okay, you want hot or ice?
Ice cup.
Ice ครับ พิมพ์นะครับ
Cup, cup. Cup.
So cute.
<laughs>
Whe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Holiday, right?
Yeah.
How long you?
10 day.
Where you going today?
I don't have plan.
Yes.
<laughs> Thank you.
Thank you.
이게 뭔지는 몰라요. 그냥 추천 메뉴라고 해서 시켰어요. 이거 하러 왔습니다. 정규. 이 버스 타고 미슐랭 음식들 먹으면서 명소들 투어하는 거예요. 다 중국 사람밖에 없네. 오, 탔다. 웰컴 drink.
ตอนนี้ของมี33อะป่ะ
그냥 레모네이드? 네, 흔들리지 말라고.
ตอนนี้มี 911นะน้องเบียร์ ที่เหลือห่อ4 ชุดค่ะถ้า2 นาทีนี้แล้วออกเลยนะ
ขอบคุณครับ. 정갈하다.
Going to start serving yeah if you
에피타이저를 먼저 주네요.
พี่โดไม่ได้ออก Serve here and up here you have Korean and
뭐야 이거? 생강 맛이 좀 강해요.
The food will come back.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See you then. Your right side is a beautiful temple.
Noodle 같은데 그냥? 그냥 밍밍한 어묵탕 같아요.
You're going to see one of the famous temple.
지금 차이나타운 들어온 것 같은데
And then on your right hand side, yeah, if you like, but
치킨 커리라고 합니다.
단맛, 짠맛, 매운맛이 강한 카레? 너무 기대했나?
From the top board mini board นะครับ And on the grass you will see 75 of cannons.
아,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갖다 주는구나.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갖다 줘. 아, 드디어 팟타이. 좀 불향이 더 강한 팟타이 맛?
Range of King Rama the Nine. It is a picture of King Rama the
아, 이거 궁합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묘한데? 배불러. 투어를 제가 클룩이라는 어플 통해서 78,400원에 예약했는데 음식 맛은 생각보다 향신료 맛이 좀 강해서 제가 향신료를 잘 못 먹어서 좀 그건 힘들었어요. 그래도 2층 버스 타고 이리저리 다녀서 그런 점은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이 사실 1일차인데 이제 태국 음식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현재 시각 7시고요. 일단 소화시킬 겸 좀 걸어야겠어요. 아, vibe 좋다. 어우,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분위기 좋다. 아마 이 길이 그 리사님 뮤직비디오 촬영지 같아요. 되게 힙하다. 오케이. Thank you. 카오산 로드에 왔습니다. 사람 많다. 너무 힘들어서 다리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แซ่บคือหยังเห็นบ่เออบ่เชี่ย อร่อยเห็นบ่ เออ
알라이. 그냥 오, 그냥 고소한 맛. 맛있다. 확실히 이 거리가 낫다. 시끄러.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